Lila, I sing this song for you. You're beautiful, even when you're down. Know this and never talk yourself out of it.
하나, 둘, 셋. <laughs> 여기는 유성.
Lila, it's all inside your head.
비비.
Eleanor Roosevelt said,
짜란.
여기는 제주도 운진항이에요.
어, 맞아.
저희가 아이더로드 플레이어로서 이번에는 올레길 십 다시 일 코스 가파도를 가보려고 하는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낮은 섬이래요.
어.
우리 재미나게 신나게 go go!
오. 고고! 이 층으로.
smile with the sons of the galaxy.
우와!
야, 이제 출발했어.
와, 신나!
가파도까지는 십 분이면 간대.
맞아, 진짜 가깝다.
어, 멀미 안 하겠어.
완전 좋아.
어.
<laughs>
<laughs>
우와!
와, 저기 가파도 진짜 빨리 온다.
벌써 나왔어? 이야, 아쉽다.
오, 야, 아이고.
해녀가 무형문화재지 않아요?
어,
야, 야, 처음 봐요.
지금 물질하고 계시네.
<laughs> 진짜 물질하고 계셔.
와이프 도착.
와, 금방 가파도네?
아,
<laughs> 트레킹을 시작하기 위해서 트랭글 앱을 켰습니다.
아, 와, 갑시다.
신나게 걸어봅시다. 어.
이거 봐, 돌하르방.
<laughs> 입구에서부터 반기네.
어, 우리를 반겨주고 있어.
어,
<laughs> 우리는 이쪽으로부터 갈 거야.
어, 시작!
와이프 여기 자전거 하는 곳도 있네.
이 올레길이 사 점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걸어도 좋고 자전거를 타도 좋고 평지여서 힘들지가 않아요.
어, 맞아 맞아. 어, 보다. 야, 와이프 거기가 뭐야?
팔만당이라고 어부와 해녀의 안전을 빌던 곳이래요.
어, 오, 와이프 이거 뭐야?
어, 저 뭐야?
수영장이야?
우와, 이게 왜 미끄럼틀?
<laughs> 바다에서. 야,
와, 가파도는 처음인데 이렇게 예쁜 곳이 많지?
그니까.
<laughs> 가파도는 들어올 때 나가는 배편까지 정해져요.
어,
두 시간의 시간을 주기 때문에 그 시간에 열심히 돌아야 돼요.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우와, 선인장!
우와, 진짜.
제주도에 선인장 진짜 많잖아요.
어, 저기 핫도그 써있다.
아, 여기에요, 여기, 여기 청보리 핫도그 아니에요?
어, 뭐야.
문 닫았나봐.
어, 진짜.
아, 코로나여서 운영 중단했나 보다.
오, 야, 이 담 봐봐.
양쪽으로 돌담 매력적이야.
어, 역시 제주도. <laughs> 어, 제주도는 돌담이지.
어, 검은 돌담. 어.
야,
여기 가파도는 저렇게 태양광 발전기랑 저렇게 풍력 발전기가 있잖아요.
아, 어,
탄소 없는 섬으로 만들기 위해서 친환경 에너지를 생산해서 쓴대요.
오,
와, 여기 역시 제주도는 현무암이지. 구멍 퐁퐁.
가자.
와, 여기 기암괴석.
야, 멋있다.
<laughs> 신기하다.
진짜 멋있다.
무슨 장교 쳐놓은 것 같아요.
어, 응, 어, 그렇네.
엄청 큰 바위 보여요? 이거를 보름바위라고 하는데 여기 위에 함부로 앉거나 걸터 앉으면 강한 태풍이나 강풍이 분다고 해서 엄청 신성시하는 돌이래요.
어, 오,
와, 해녀님이시다. <laughs> 물질하고 오셨나봐요.
어, 그런가 봐.
수고하셨어요.
물질하셨어요?
나 주세요. 졌다.
어?
졌다.
전화요?
어, 할아버지 바꿔.
아, 할아버지가 전화 안 받으세요.
걔는 할아버지가 왜 안 받아?
어. <laughs> 저기 들고 오고 있어요.
소라다, 소라. 엄청 많은데?
어, 선행이야, 선행.
네.
어, 칭찬해.
잘했지?
할머니 힘드셔가지고.
와이프 일로 와봐.
그, 이야, 할머니 진짜 많이 따셨다.
이야.
저기 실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안 먹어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머니.
야, 뿌듯하다.
<laughs> 도와드리고 우리 갈게 갑시다.
<laughs> 저희는 가볼게요.
건강하세요. 네. 와, 여기 진짜 뭐야?
어?
와, 여기 황금표지야, 황금표지.
아! 와, 진짜 이쁘다.
와, 여기 숯불이 너무 예쁘다.
어. 야.
이렇게 올레길 표식이 잘 되어 있어서 여기도 길 잃어버리지 않고 잘 찾아갈 수가 있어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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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가 바람 많은 섬이어가지고 풍력발전기가 선 거거든요. 근데 작동을 멈췄네?
그니까.
<laughs>
검은 해안 봐봐.
와, 검은 현무암이야.
아, 너무 이쁜데?
야, 제주도 온 것 같다, 여기 진짜 걸으니까.
야, 이쁘다.
우와, 최고다! 이 길 뭐야, 검은 길?
와. 그니까.
이야. 나 고동 딱지, 여기 봐라.
와, 저게 뭐야, 진짜 가두리 양식장이야, 뭐야.
어, 양식장 같아. 썰물 밀물 이용한 거.
어, 가을에 와도 이렇게 억새가 있으니까 이쁘네.
어, 진짜 예쁘다.
오, 맞아.
지금 여기 소망 전망대 올라가는 길이에요.
어. 이야, 높다. 우와, 완전 무슨 평지야? 우와.
재미난 돌하르방이 많아요.
맞아.
필수!
필승.
여기 소망 전망대 다 왔어요.
아, 맞아. 이야.
여기가 가파도에서 가장 높은 전망대인데 높이가 이십 점 오 미터밖에 안 돼요.
이게? <laughs> 아.
거의 수평이에요, 여기 가파도는.
<laughs> 야, 그래도 좀 이쁜데?
오늘 날씨 좋다.
이게 왠지 가파도가 다 보이는 것 같아. <laughs> 야, 이쪽 소망 전망대에서 산방산하고 송악산이 다 보이네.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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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을에 와도 예쁜 꽃길이야.
맞아.
<laughs> 초등학교 근처여서 이 포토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보다.
선생님! 네! 가파도는 왜 가파도인가요? 아, 그건 말이죠. 가오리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가파도라고 불렸다는 설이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To California without a detour.
전망대 쪽에 번화가를 지나서 옆에 샛길로 가고 있어요.
어. 야, 와이프 여기 이쁘다.
진짜 평지여서 걷기 쉽다.
그치?
풍경도 너무 예쁘고 가파도가 봄에 청보리로 유명하잖아요.
어.
봄에 오면 진짜 예뻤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청보리에 청색 물결 익은 다음에 황금 물결.
어, 맞아, 맞아. 저기 돌 두 개가 어멍아방 바위라고 하는데 사람이 저기 올라가면 파도가 높아진다고 해서 금기시대 때 올라가는 게.
어, 어. 아, 그렇구나. 너무 잘 외웠다. <laughs> 갑시다.
<laughs>
너무 멋있다.
야, 우리 지금 칠십칠 퍼센트 왔어.
우와. 어, 우와, 금방 도착인데?
야, 이 선인장이 진짜 많어.
<laughs> 여기 진짜 선인장이 많아요.
어.
여기 용과 아니에요, 용과? 삼백 미터만 더 가면 목적지인 가파 치안센터예요. 배 시간이 정해져 있으니까 마음이 급해요.
갑시다. 그치.
<laughs> 여유 부리면서 쉬기에는 너무 좋은 공간인데 지금 빨리 가야 돼서 너무 아쉽다.
와이프.
오, 여기가 돈물깍이라고 샘의 끄트머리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담수래요.
어.
담수라고 하더라도 제주 지역에는 이렇게 소금기가 약간은 섞여 있대요. <laughs>
아. 와이프 이거 봐봐.
오, 뭐야?
이게 해녀들의 탈의실인데 해녀들이 이렇게 불을 쬐면서 쉬는 곳이라고 해가지고 불턱이라고 한대.
어. 우리 지금 다 와가.
어, 진짜 나가간다.
근데 코스가 짧아서 수월하긴 했어요.
어.
야, 다섯 걸음 앞이다.
와.
<laughs> 도착!
도착.
여기가 우리 올레길 십 다시 일의 종착지인 가파 치안센터예요.
오.
우리 이렇게 배지 획득!
오, 획득.
<laughs> 야, 오늘도 이랬다! <laughs>
성공. 이곳 가파도는 원점 회귀가 아니어서 우리 일 점 이 킬로미터를 더 선착장까지 가야 돼.
어. 맞아, 상동포구까지.
어, 한번 가봅시다.
아. 여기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쁜 카페들이 많아요.
어. 어, 그런 것 같아.
어? 아까 우리 핫도그 못 먹었는데 그 유명한 핫도그 집은 아니지만 한번 먹어볼까?
어. 아, 가 먹어봅시다.
어, 먹어보자.
핫도그 팔아요?
네.
아, 핫도그 두 개 주세요.
네.
Know this, never talk
우리 핫도그다.
아, 핫도그.
It's all inside your head.
이야, 맛있게 생겼다.
우와, 이거.
우리 핫도그, 청보리 핫도그.
우와. 음!
어때? 청보리 핫도그.
맛있어. 청보리색이야.
이야.
되게 특이하다.
어. 음! 소리 들려요?
어, 들려, 들려.
음!
음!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야, 너 지금 먹이 달라고 계속 오는 거야? 너 그렇게 먹고 싶어?
얘 이미 많이 얻어 먹었어. 너무 튼튼하잖아.
그러니까 너 그 대신 나 만지게 해줘야 돼. <laughs>
<laughs> 먹을 땐 쳐다도 안 보네.
아,
어, 줄 때만 냥냥 거리더니 주고 나니까 너 볼일 다 봤다 이거야.
어. 아, <laughs>
<laughs> 여기 벽화들이 가파도의 정보들을 다 담고 있어요.
그치.
어, 여기만 읽어도 가파도를 알 것 같아.
아, 아.
벽화만 읽어도. 야, 여기 예쁘다. 돌담집.
진료소네, 보건진료소.
제주의 가옥 느낌 물씬 난다.
그치.
<laughs>
오, 이곳이 이쁜 곳이었네.
여기가 가파 초등학교잖아요.
응.
일 년에 한 명의 졸업생이 나오고 <laughs> 그 한 명이 열다섯 개의 상장을 받는데요.
응? 응.
<laughs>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우와.
<laughs>
And never look back and let your
이제 간다.
어, 떠나려니까 아쉽다.
어,
체류 시간 두 시간은 이렇게 영상 촬영하는 우리한테는 너무 아쉬운 시간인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우리가 탈 배. 와이프 이제 간다.
가기 싫어!
아,
여기 사세요. 여기 저 민박도 많이 있고.
아, 그럴까요? <laughs>
<laughs> 마지막 배예요.
어, 가파도요, 안녕.
<laughs> 너무너무 아쉽다.
맞아.
가파도는 처음 여행 와봤는데 너무 괜찮은 섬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어, 우도도 예쁘지만 가파도 가파도 나름대로 그 작은 섬 안에 제주를 느끼기에 충분했던 것 같아요.
오,
어, 촬영하느라고 정해진 두 시간이 너무 짧아서 저희는 양해를 구해서 마지막 배를 타고 나갑니다.
어, 맞아.
<laughs> 근데도 왜 이렇게 아쉽냐.
너무 아쉽다.
안녕! 안녕! 가파도야!
우리 다음에 청보리 아이스크림 먹으러 또 올게.
못 먹었어!
<laughs> 맞아.